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계속 연이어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부활과 예수의 재림의 소망으로 위로합시다. 부활과 예수님의 재림의 소망으로 위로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우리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죽은 자의 부활도 반드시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의 능력을 믿고 다시 살아남을 믿고 또 먼저 이 세상을 떠난 성도들의 죽음 앞에 슬퍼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과 성도의 부활은요, 절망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줄 믿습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우리를 먼저 떠난 믿음의 성도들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에게는 어떤 소망과 위로를 줄까요? 이 본문이 오늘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의 죽음을 뭐라고 말합니까? 잠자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잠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자는 자들에 관하여서 너에게 알려주기를 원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는 사람을 보고 슬퍼합니까? 그렇지 않죠. 자는 사람을 보면 참 평화롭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는 자를 보고 슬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는 자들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자는 자들은 누구를 말합니까? 죽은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죽은 자를 자는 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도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죽음을 잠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는 자들로 바라보고 생각하며 위로와 소망을 얻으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어린아이들의 자는 모습들, 주변에 사람들이 자는 모습들 보게 되면 참 평화롭습니다. 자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게 되면 평화롭고 그들의 잠을 통해서 쉼과 안식을 얻는다라는 생각을 갖게 만듭니다. 우리를 떠난 사람, 우리를 먼저 떠난 성도의 죽음은요, 이 세상에서 각자의 주어진 삶의 목적과 그 사명을 감당하고 난 다음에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믿어야 돼요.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안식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들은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뭡니까? 계속해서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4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는 자들, 16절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17절에서 항상 주와 함께 있는 자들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도 살아있는 자들이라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어떤 선한 행위나 업적을 가지고 예수님 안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미리 사별한 사람, 죽은 사람들을 생각할 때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아, 저분이 정말로 열심히 신앙생활한 것이 아닌데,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 것도 아닌데, 어떤 큰 사명을 이루는 것도 아닌데 너무나 일찍 소천하셨다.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구원받았을까? 정말 믿음의 확신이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구원받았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그들의 입으로, 그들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이라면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안식하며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행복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재림과 성도의 부활은 확실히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어떻게 옵니까? 호령과 천사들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 혼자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잠자던 자들, 죽었던 자들이 먼저 살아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먼저 살아나고 그때 이 땅에 살아남은 자들이 하늘로 올라가서 거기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그림을 그리듯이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이 확실한 것이며 성도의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듯이 묘사를 하듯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 후에 우리도 부활의 열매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다시 우리를 살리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 안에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데리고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이게 강조하는 거죠. 주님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 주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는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자는 자들보다 결코 앞서갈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먼저 살아남은 이 땅에 살아남은 자들이 먼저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 먼저 가는 것입니까? 바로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땅에 죽은 자들의 시신이 부활의 육체가 되어서 육신이 되어서 그들의 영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살아남은 자가 하늘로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이것을 한문으로 휴거라고 그러죠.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을 하늘에서 영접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항상 주와 함께 영생의 삶을 있으리라 함께 살게 될 것이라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의 강림의 날에 일어난 하늘의 일과 이 땅에 살아남은 자들이 죽은 자보다 먼저 가지 못하고 먼저 죽은 자들이 그들의 육체의 부활과 함께 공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다음에 살아남은 우리가 부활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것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늘로 올리울 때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깨어있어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의 삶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혹시나 먼저 하늘나라에 간 사람들, 가족들을 그리워하며 또 그들에 대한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까? 인간적으로는 아쉽고 또 오래 이 땅에 사는 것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지만요, 그들의 사명을 감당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위로 속에 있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땅에 살아남은 자들로 마지막에 구원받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준비하시는 그 구원의 길뿐만 아니라 이 생명의 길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매일의 매일의 삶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 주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거룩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를 살리시고 또 죽은 자들을 살리시고 이 땅에 남은 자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하늘로 들어 올려서 천국의 삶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이 땅에서 준비합니다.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들려 올리실 것을 준비합니다. 깨어 있는 자 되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자 되게 하시고 주의 기쁨이 되는 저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